Hi, 숙이에요. 지금은 청와대를 가기 위해서 저희들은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6분입니다.
퇴장 후에는 재입장하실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떻게 가는 거야?
지금 우리가 위치가 어디지? 아, 정문. 그래서 이렇게 코스를 정나 보다.
저 오신 분들이 연세를 보니까 50대, 60대, 그리고 70대 계시고 자녀들과 오신 부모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이 얼마나 이곳에 관심이 많은지 여러분 아시겠죠? 저 역시 또한 한 번쯤 오고 싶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침 7시 타임인데 이렇게도 많아? 열심히 줄 서고 있습니다.
전 청와대 홍보대사입니다.
뻥치네.
<laughs> 자칭 홍보대사입니다.
임명장 같은 거 주는 행사하고 그 이제.
어, 멋있어.
대통령 직무실입니다.
뭐 하는데요?
자, 대통령께서 문화실은 영부인께서 사용하시는 공간입니다.
석수를 마시고 있어요.
네, 다음 코스는 관저입니다. 여러분, let's go. <laughs>
관절 오르다가 관절이 아플 것 같아.
이 오르막이 쉽지 않아요.
등산 코스 같아.
가셔야 됩니다.
집이 아니라.
본관을 보고 대통령 관저를 보고 상춘재를 보고 마지막으로 내려왔어요. 근데 충추관 맞은편에 넓은 뜰이 있네.
엄마 많이 힘들어?
다리 아팠어.
우리는 다 봐야지.
다리 아팠어. 얼마 좋아. 아, 최고야 최고.
주무시면 안 됩니다. 주무시면.
자, 여기 본 느낌과 소감은 정말 오기를 너무나 잘했고 청와대는 국민의 품으로
내려가세요 이제.
이제 돌아갑니다.